자, 가득하지 말고.
다리가 아니라 몸 전체로 끌어야 돼. 뒤가 아니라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당기면서 생각해봐. 다리 빼면서.
넘어가면 안 돼요.
너가 발을 잡아.
야, 채채 다리 걸라 하지 말아봐. 여기 다리 안 빼도 돼.
같이 뒤로 빠져. 같이 뒤로 빠져. 앞으로 붙지 마.
채연아 발목 한번 잡아보자.
다리 잡으려고 할 거야.
채연아 더 낮춰라, 낮춰.
상대 무릎키도 한번 노려봐. 채채 왼손으로 상대방 무릎키 가까워지면. 힘 많이 빼지 마. 힘 많이 빼지 마.
낮춰봐. 낮춰서 발목 다리 잡아.
4분 남았어요. 자, 4분 남았다. 시간 많아.
채연아 그냥 발 잡아.
심판 시계 봐요.
들어가봐 채연아.
채채 지금 스탠딩 안 밀리고 있어. 걱정하지 마. 나 안 쳐다봐도 돼. 나 쳐다보지 말고 이야기만 들어.
유리한 거 먼저 잡아. 먼저 잡아. 그렇지.
가드 먼저 가도 돼.
넘어가면 안 돼요. 좋다. 밀었어. 됐어. 자, 다시 한번 약간 밀어야 돼. 상대 흔들리면 밀어. 3분 30초. 자, 상대 흔들리면 자. 심판 시계 봐요. 자, 3분 남았다. 그렇지, 계속 시도해. 뭐 하나 해야 돼. 해야지.
그렇지. 밀어, 밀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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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쪽 어깨로 상대방 얼굴 압박해. 왼쪽 어깨로 압박해. 왼쪽 올라가. 엉덩이 빼. 엉덩이
골반 밀어요.
압박해, 압박.
무릎
골반 들지 마.
골반 밀어요.
엉덩이. 오른쪽 무릎 왼쪽 바닥에. 오른쪽 무릎 왼쪽 바닥에 찍어야 돼. 머리 들지 마. 압박해.
일어나 준비해. 일어나 천천히. 천천히 나오자, 천천히 나오자.
머리 밀리지 마. 머리 밀리지 마.
자, 왼무릎 천천히 나오자. 왼무릎 나오려면 왼무릎 천천히 나와.
채연아 등 죽으면 안 돼.
천천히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무릎 나오자 해야지.
다리 한번 다시 잡아보자.
자, 오른무릎 천천히 나오려. 왼무릎
잘하고 있어 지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해.
그렇지, 나오자, 자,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찍어, 무릎 찍어, 일단 무릎 찍어.
오른 무릎 찍어놔.
그대로 찍어, 그대로 찍어. 눌러.
죽었잖아, 채은. 세워야 돼.
자, 압박하면서 그대로 있어.
머리 눌러.
다리 나오면 나와.
얼굴 밀어. 채채야, 머리 상대방 얼굴 밀어.
무릎까지.
머리 상대방 얼굴 밀어.
다리 풀린다 싶으면 바로 나오면 돼.
그렇지.
채은,
몸 세워, 몸 세워, 몸 세워. 몸 세워.
채은아, 브릿지.
머리 세워, 머리 세워, 머리 세워.
채채 머리 세워, 머리 세워.
상체를 밀어야 돼, 어깨. 코치님 응원하고 있다. 당기면서 브릿지 이제.
채채
자, 이제 팔려서 빼야 돼, 채은.
목 부려, 목 부려. 팔, 팔.
안 걸려, 채은아. 무릎 잡고 뜯어서 나와.
자, 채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머리 끌어, 머리 끌어, 머리 끌어. 자, 목 시원하게. 상대방 머리 못 보게.
자, 시간이 편이야. 걱정하지 마.
이제 1분 남았다. 1분 남았어.
걱정하지 마. 1분 남았어. 이기고 있어. 7대 0이야. 자, submission 시도해보자. Submission. 끌어안지 말고
채은아, 압박 더 해보자, 압박. 채은아, 압박. 세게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그리고 발랑 준비해, 다리.
잡아봐, 채채.
채채 목기 잡아, 목기.
끌어안지 마, 끌어안지 마.
끌어안지 말고 목기 잡아, 목기.
40초 남았어, 이제 나와.
천천히 시도해, 괜찮아.
채은아, 무릎 잡고 뜯어야 돼. 무릎 잡고 뜯어.
목기 잡아봐, 채채. 손으로 다리 어차피 안 지켜. 목기 잡아, 천천히. 20초 남았어.
기초크야, 기초크. 자, 20초 남았다. 기초크 한번 해보자, 기초크.
나와, 계속 나와봐.
채채야, 15초 남았어. 그대로 해. 시도해. 목기 잡아.
시간 네 편이야. 10초 남았어.
잘했어.
자, 시도해보자. 시도해봐, 시도. 해봐, 4초, 2초, 1초. 바로.
이겨놓고 왜 울어?